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로운 또 12월이자 한 해를 마무리하는 달의 첫 월요일 새벽입니다. 지난주 우리가 8, 9장의 말씀을 통하여 예루살렘의 회복은 성벽 재건에서 시작해서 말씀 선포와 축제로 또 절정에 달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9장의 말씀을 보면 이 말씀 앞에서 이 백성들은 자신들의 죄를 깊이 통회하고 또 하나님의 언약을 새롭게 갱신하기로 결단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그 영적인 결단이 공식적인 문서에 서명함으로써 공동체의 영원한 언약이 되는 과정을 보여주게 됩니다. 서명된 이 언약서는 곧 행동 강령이요 순종의 목록이라 할 수가 있죠. 참된 회심은 결코 일시적인 감정이나 다짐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그것은 삶의 방식과 소유권의 주인을 바꾸는 구체적이고 명시적인 순종으로 증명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 새벽 이 느헤미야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그들의 소유권까지 하나님께 양도하며 진정한 회복을 이뤄냈는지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 우리도 이 언약 앞에 우리의 삶 전체를 헌신하는 결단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느헤미야 10장의 1절부터 27절까지는 이 언약서에 서명한 사람들의 명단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총 84명의 지도자들이 서명을 했는데, 이는 공동체의 대표들이 하나님의 언약 앞에 공동체의 의지로 하나로 모였음을 상징하는 것으로 볼 수가 있죠. 가장 먼저 느헤미야가, 또 이어서 제사장 22명이, 또 레위인 17명이, 그리고 백성의 우두머리 44명이 차례대로 서명했습니다. 이 순서는 단순히 이름으로 기록되기보다 이 지도자의 솔선수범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느헤미야는 그가 미미 몸소 헌신을 보였고, 또 이제 가장 먼저 언약에 서명을 하면서 백성들의 결단을 또 이끌었지요. 신앙 공동체의 회복은 항상 영적 지도자들과 또 리더들이 가장 먼저 하나님의 언약에 또 전적으로 순종하겠다고 헌신할 때 가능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어떻게 보면 세움받은 직분자들이 그러한 사명을 감당하는 분들이 참 중요하죠.
28절에 또한 말씀을 보시면 서명에 참여한 대표자들뿐만 아니라 그 남은 백성도 자기 형제들을 따라 스스로 언약에 참여했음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29절 중반절에 이 언약이 하나님의 종 모세를 통하여 주신 율법을 따라 지켜 행하여 이렇게 진행되었다라는 겁니다. 이들의 결단은 새로운 종교 행위가 아니라 오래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셨던 언약을 지금 그리고 이 자리에서 우리의 삶에 적용하겠다라는 선언이었습니다. 참된 회심의 증거는 공동체의 고백으로 나타나죠. 우리는 혼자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언약 공동체로서 또 하나님 앞에서 함께 순종을 결단하고 함께 책임을 지고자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운명 공동체와도 같은 것이죠. 백성들이 서명한 이 언약의 내용은 크게 세 가지 영역으로 구분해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결혼이고, 두 번째로는 안식일이고, 세 번째로는 경제생활에 대한 이 구체적인 순종의 이 영역이 분명하게 드러내 보입니다. 이 세 영역은 당시 공동체가 세상의 가치와 가장 쉽게 타협했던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이방인과의 통혼을 금지하는데 30절의 말씀을 보시면 우리 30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딸들을 이 땅 백성에게 주지 아니하고 우리의 아들들을 위하여 그들의 딸들을 데려오지 아니하며. 이는 단순한 인종차별이 아니었죠. 거룩한 언약 백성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한 필수적인 울타리였습니다. 이방인과의 결혼은 곧 그들의 우상숭배를 안게 되고 또 그들의 문화를 또 통해서 동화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통로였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금하기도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에게 이 이방인은 세상의 가치관과 비성경적인 문화를 상징합니다. 우리가 세상과 함께 살아가지만 세상의 죄악과 그러한 죄악된 방식과 구별되어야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말씀의 이러한 진리들을 잘 지켜나갈 수 있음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안식일 성수와 빛의 탕감에 대한 부분을 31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보여주고 있는데, 이는 시간과 소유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는 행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식일은 우리의 모든 생산 활동을 멈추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시간이라 할 수가 있죠. 안식년의 빚 탕감은 이 경제적인 정의를 실현하고 가난한 형제를 돌보는 공동체적인 책임이 드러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신앙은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하는 고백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개입하시는 모든 영역에 순종하겠다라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참된 믿음은 우리의 가장 이기적인 영역인 소유권을 주님께 내어드릴 때 비로소 증명되는 것이기도 하죠. 언약의 마지막 부분은 32절에서 39절의 단락을 통해서 보게 되는데, 이 성전과 예배를 위한 구체적인 물질적인 헌신에 대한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소유권 양도에 대한 가장 확실한 증거를 또 모든 백성들에게 선포하듯 서명하고 있는 것인데요. 여기에서 보여주는 것이 예배를 위한 의무가 있고 또 십일조의 회복에 대한 내용이 두 가지 단락으로 나눠집니다. 먼저 32절에서 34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 백성들은 하나님의 전을 위해서 쓸 각기 세겔의 은 3분의 1을 정기적으로 내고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성전에 드릴 제물들을 마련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땔감과 또 첫 열매, 처음 난 것을 드리기로 약속했는데 이 모든 의무가 바로 성전 봉사와 제사 그리고 성전의 유지를 위한 것이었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곧 예배가 공동체 삶의 최우선적인 목적임을 선언하는 행위이기도 합니다. 가장 또 구체적이며 핵심적인 헌신은 십일조였음을 보게 되는데 37절에서 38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 십일조는 땅의 산물과 가축의 소득의 10분의 1을 들여서 레위인과 제사장, 성전 봉사자들을 돕는 청지기 직분의 증명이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39절의 결론을 보면 이 모든 헌신의 이유를 아주 명확하게 하고 있죠. 39절 하반절을 보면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이 십일조를 포함한 모든 헌신은 바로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않겠다라는, 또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겠다라는 선언인 것이죠. 소유권은 나에게 있지 않습니다, 주님. 모든 소유는 하나님께서 또한 우리에게 주셨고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선물임을 인정하고 그분의 영광을 위해 다시 드리는 이러한 청지기의 신앙이 여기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헌신은 곧 나의 소유를 포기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모든 헌신은 나의 시간, 또 나의 재능, 또 나의 소유권의 포기의 표현입니다.
나의 시간과 나의 재능과 나의 물질이 오직 주님의 것이라는 고백이 있을 때 우리는 세상의 가치와 구별될 수 있는 진정한 힘을 얻게 되는 것이죠. 12월의 첫날 우리의 삶에 서명하고 인봉해야 할 언약은 무엇인지 묵상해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가치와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겠다고 결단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시간과 물질의 주권을 하나님께 온전히 내어 드리십시오. 그리고 예배와 공동체를 위한 구체적인 헌신에 동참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이 결연한 다짐을 가지고 모든 소유의 주권이신 주님께 우리의 삶 전체를 드리고 주님의 기쁨이 되는 복된 한 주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의 참된 주인이시요 모든 소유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복된 12월의 첫 월요일 새벽을 맞이하여 저희가 느헤미야서의 말씀 앞에서 우리의 삶의 소유권을 다시 한번 주님께 온전히 올려드립니다. 모든 것이 주님께로부터 왔음을 고백하며 저희를 하나님의 청지기로 세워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느헤미야 시대의 백성들이 언약서를 서명하고 인봉하여 구체적인 순종을 결단했듯이 저희도 말로만 드리는 신앙에 머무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가장 이기적인 영역인 소유와 시간까지도 주님의 말씀에 따라 구별하여 드릴 수 있는 분명하게 드러내 보이는 순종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도록 저희를 붙들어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이 이방인과의 통혼을 금했듯이 저희도 비성경적인 세상의 가치관과 문화에 동화되지 않도록 거룩한 울타리를 굳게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안식일 성수의 계명을 따라 저희의 시간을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시간의 주권이 주님께 있음을 고백하게 하시고 경제적인 정의와 나눔을 실천하여 저희의 형제 자매를 돌아보는 책임감 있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저희가 예배 중심의 삶을 회복하게 하셔서 십일조와 각종 헌물을 통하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않겠다라는 결단이 저희의 삶 속에서 구체적으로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헌신이 단지 의무가 아니라 주님께 받은 은혜에 대한 기쁨의 응답이 되게 하시고, 이 헌신을 통해 저희의 예배와 공동체가 더욱 굳건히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부터 시작되는 12월 한 달, 저희의 모든 소유와 삶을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바라오며, 이 모든 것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